어서 오십시오.
구독자 875만까지 좋아 빠르게 가!
875.
합리적인 구독자. 좋습니다. 네.
네, 쟤도 아마 분명 무슨 일 생길 겁니다.
아, 왜요 왜?
네. <laughs> 저도 한 번은 네, 혼날 것 같아요.
예, 이 대파 발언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?
아, 벌써 대파부터 들어갑니까?
아,
네.
<laughs>
대파 한 봉다리에 예, 몇 개가 있느냐에 따라 대파 한 줄기에 얼마냐라는 액수가 달라지기 때문에 네, 저는 보통 일반적으로 마트에 가서 3,500원짜리
네. 아. 네. 아, 그래요?
어.
봉다리를 사는데
네.
네네.
그 안에 몇 개가 들어있는지는 이제 그 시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집니다.
아, 그래요?
아.
네.
그렇게 디테일로 갑니까?
네, 어떨 때는 5뿌리가 들어있을 때도 있는데 지금 요새 뭐 여러 가지 채소값이 올라가지고
어. 네.
세 뿌리에.
요즘은 경우에 따라서는 3뿌리가 들어있는 아주 불쾌한 경우도 있더라고요.
네네네.
일반적으로 보통 한 1kg 정도 아마 담는 것 같던데.
1kg? 그렇게
보통은 이제 뭐 그렇게 기준으로 많이
네.
아, 네.
하긴 하죠.
한 단.
예, 한 단.
네.
네.
예, 뭐 하여튼 뭐 한
예.
네.
단이 얼마나 무거우신지 아세요?
<laughs> 한 단이요?
예, 시장에서 파는 한 단은 진짜 진짜 많아요.
예. 아, 시장 한 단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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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그렇죠. 마트 한 단이 좀 다르죠.
그렇기 때문에 그렇게
네.
음.
단으로 따지시면 아주 헷갈립니다. 네.
아.
<laughs> 네, 여튼 그래서 요즘 뭐 물가 비싸다는 얘기는 정말 많이 듣고 사실 시장 다니시면 뭐 그렇잖아요.
예, 맞아요. 예, 예. 너무 비싸서 예, 장바구니에 뭐 과거에 담을 수 있는 게 만약에 뭐 한 2만 원어치 저녁장을 보면 뭐 이것저것 담아서 뭐 생선이라도 한 마리 구워 먹을 수 있는
이거 뭐 예. 네.
네.
시점이었는데 전혀 안 되지는 않으나
전혀 안 되고 있죠, 지금.
음.
여하튼지 간에 뭐 많이 줄여야 합니다.
예.
아,
네, 네, 네.
음.
민주당에서는 대통령의 이 발언을 갖다가 대파 챌린지 뭐 이러면서 대파를 들고 이제 선거 운동을 하는 장면이 포착이 됐어요.
네. 네. 네, 네.
이건 민주당의 후보들이 대통령의 발언을 오해하고 있는 겁니까?
예, 예. 아니요. 그 한 뿌리 아까 얘기했잖아요. 한 뿌리는 아까 3,500원이면은 만약에 세 뿌리 들어있으면 한 뿌리가 1,000원 정도 되는 거 아니에요.
네. 네. 그렇죠.
그러니까 단위가 무엇이냐를 따지지 아니한 채 그냥 그것만 가지고 챌린지를 하신다면
음.
어.
저하고 한번 챌린지 해보시자.
근데 대통령이 그때 현장에서 언급하실 때 제 기억으로는 한 단, 그러니까 1kg 한 단에 875원이라고 지칭을 하셨던 걸로
저는 매일매일 마트를 가니까. 네, 네. 아마 그거는 언급에
예.
예.
어떤 혼란이 있어서 단은 굉장히 아까도 제가 얘기했잖아요.
아.
예.
시장에 가셔서 한 단이라고 얘기할 때는 정말 그 안에 수십 뿌리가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
아.
아.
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.
그러니까 이제 한 요쯤이 한 단인가 해서 표현을 그렇게 하셨다 이 말씀이신 건가요?
네, 한 뿌리라고 이야기를 했으면 그게 사실은 980원인가 뭐 얼마인가 얘기하신 거 아니에요?
네, 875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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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
네, 그거는 한 뿌리 얘기하는 겁니다. 네, 네,
아, 한 뿌리는
음.
네.
아니었죠. 아니, 무슨 말씀이세요?
아, 일단은 예, 그거는 예, 당사자한테 물어봐야 되니까
예, 아니. <laughs>
아,
우리가
아.
대통령한테 한 단이에요, 한 뿌리예요를 저희가 물어볼까요?
그렇죠. 정확하게 물어봐야
<laughs>
아,
되는 거죠.
예,
그렇기 때문에
대통령한테.
들고 계셨던 게 한 봉지였기 때문에 아마 그 한 봉을 말씀하셨던 것
예.
아, 뭐 그거는 한 봉은 일단은 지금 뭐 800 얼마는 일단은
같은데, 네. 네.
875원. 예.
아니죠.
네.
아, 그건 아닐 것이다.
네, 네.
예.
네.
네, 네. 한 봉다리 세 뿌리냐 다섯 뿌리냐 중요하다고 아까 말씀드렸죠.
여튼 <laughs> 아니 왜 인삼도 아니고 자꾸 뿌리로 아,
네, 네. 아, 그건 뿌리로 따져야 됩니다.
아, 그래요?
파를
네, 대파는 뿌리가 있느냐 없느냐 중요합니다.
<laughs> 네.
아니 본질은 사실 그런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한 뿌리든 한 단이든
네, 네.
너무
네, 네.
물가가 지금 비싸다.
비싸다.
맞아요.
예.
네.
이게 핵심인 건데 관련해서 예.
아, 역시 네, 기자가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.
아, 뭐
네.
아, 우리는 뭔데?
프로파일링. <laughs> 프로파일링입니다, 이게.
<laughs>
네. 아니 그래서 지금 어마어마한 물가는 분명 이제 뭐 당연히 인정하시는 걸 거고 이
네네네네.
네, 네, 네.
책임은 지금 현 정부에 있다고 이제 야당은 비판하는 것이고 여당에서는 뭐 이게 뭐 오늘 아침만 생긴 일이 아니고 이제 쭉 뭐 그동안 풀린 유동성이나 이런 얘기도 이제 같이 하시는 것 같은데
아.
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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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 어마어마한 물가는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?
뭐 그동안 이제 신경을 쓰지 못한 민생에 신경을 쓰지 못한 뭐 전 정부의 책임도 있는 것이고 현 정부의
네.
네.
책임도 있는 것이고 지금 사실은 이렇게 농산물이 공급되는 데는 사실은 수입품의 그 뭐 수입 뭐 야채들이죠.
예.
그런 것들도 굉장히 그 따져서 우리가 예측을 해서 수요 예측을 해가지고 정책을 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모두에게 책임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. 음.
네.
저한테 좀 맡기시면 제가 장을 하도 많이 보니까 네, 네,
네.
아, 수원 물가 잡습니까?
그렇습니다. 네, 수원 물가가 이제 재래시장에 갈 때하고 이
네.
예.
마트하고 또 이제 뭐 이렇게 소비, 예, 뭐 뭐라 그러죠?
네.
조그만 가게에서 파는 거하고 굉장히 물가가 달라요.
뭐 슈퍼마켓이나 뭐 다 다르죠.
예.
아.
네.
그렇기 때문에 뭐 재래시장은 그래도 좀 아직은 쌉니다.
음.
네.
네.
가능하면 재래시장 이용해 주세요.
네.
영통에 거기 뭐 롯데마트 큰 것도 있고 또 젊은 층분들도 그런 데서 장 많이 보시고 하잖아요.
네. 아, 네, 제가 가보니까 롯데마트 저녁에 5시에 가는 게 싸고요.
네.
예,
어.
마감 세일.
재래시장 4시부터 가십시오.
아.
아.
네.
<laughs>
아니 오시면 한번 제가 꼭 여쭤보고 싶었던
아,
가이드처럼 이렇게.
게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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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네네네.
전에 한번 저희 방송 오셔서 약간 좀 난감하셨었잖아요. 아닌가요? 그래서 그 명품백 가품 논란 여기
뭐 어떤, 예. 아, 그냥
예.
한 예.
뭐, 예, 뭐 제가 명품백이 별로 없다 보니까 전
그래서 좀 그거
음.
<laughs> 예.
대부분 가품 아니면 뭐, 예, 예.
그래서 저는 그래서 당에서 혹은 뭐 용산에서 이렇게 좀 혼나셨나 아니면 뭐 칭찬받으셨나 이게 좀 궁금하더라고요.
아, 별로 그 연락하지 아니하는 관계입니다.
아.
아, 그래요?
네. 무슨 뭐 놀라도 아무한테나 연락하나요?
아, 그 당에서도 당 지도부에서도 아이 그런 말씀 좀 조심하셔야죠 뭐 이런 얘기를 좀 한다든가.
예. 아, 전혀 뭐 경고는 들은 적 없고요.
아, 그래요?
네, 유튜브의 속성상 제가 아무 말을 해도 뭐 결국은 저에게 화살이 돌아오지.
네. 네. 예.
<laughs> 뭐 당이나 무슨 뭐 그 용산이 그렇게 할 일이 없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저 정도
네. 아.
아,
되는 사람에게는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. 네. 근데 요즘은 좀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긴 해요.
아 그래요?
예.
출마하고 난 다음에는 천만 다행입니다.
예.
네.
대통령이 집으신 파는 진짜 파겠죠?
뭐라고요? 다시 한번 얘기해.
네. 대통령이 집으신 파는 진품이겠죠?
아, 무슨, 예,
파도 가짜가 있어?
아니
아, 좀 혼나야 돼.
글쎄.
댓글에 플라스틱 파냐고
좀 혼나야
아,
물어봐갖고.
돼.
플라스틱이 더 비싼 거 아시죠?
아, 그래요?
예.
<laughs>
<laughs>
아, 파 그렇게 그 플라스틱만큼 비싸진
예.
아,
않습니다. 한
네네.
농담이었습니다.
뿌리에. 네.
네네네.